어, 3부에서는요, 쇼크린 선수와 최정호 선수가 했던 명상 방법을 실제로 좀 우리도 같이 해볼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한 번만 지금 하고 멈추시지 않고 실생활에서도 적용하실 수 있도록 쉬운 명상법을 두 가지 정도 가져왔습니다. 어, 우리가 일부에서 몸과 마음이 왜 소통해야 하는지에 대해 샤벨과 엠마의 삶을 좀 얘기를 해봤잖아요. 네. 네. 몸과 마음이 소통하지 못하면 엠마가 자살해버린 것처럼 우리는 정신은 아무런 감정도 느낄 수 없는 채로 그냥 먹고 마시고 자고 물리면 네. 생명력을 그저 유지하고만 있는 그런 삶을 살게 될 수도 있고요. 네. 어, 몸이 오히려 건강을 이루면 이상이 아무리 높아도 여러 가지로 너무 불편하거나 힘겨운 삶을 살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몸과 마음을 잘 어느 쪽한 쪽이 힘이 너무 없어지기 전에 잘 소통시키는 게 좋을 것 같은데 네. 네. 그 소통시키는 방법들 같이 얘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서 네 제가 첫 번째로 준비한 명상부터 같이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명상법 이름 뭐죠? 선생님? 위안철 플랫폼 명상법입니다. 네, 플랫폼 명상법이죠. 네, 네 어, 플랫폼 명상법은요. 머릿속에 생각이 많이 올라왔을 때 하시면 도움이 많이 돼요. 뭐, 잡생각이 말 그대로 잡생각인데 하나의 생각만 계속 머릿속에 반복되지 않고요. 이런저런 생각들도 머릿속에 막 파생이 되거든요. 이 머릿속의 잡생각들을 원숭이들이라고 상상해보는 거예요 응. 여러분 지금 들으시면서 내 머릿속에 원숭이가 몇 마리 있는지 한번 응. 상상을 해보세요 내 머릿속에 계속 잡동을 일으키는 것들 뭐몇 마리를 살 필요도 없이 그냥 원숭이 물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응. 얘네들을 어, 떠나보내는 거예요 자 떠나보내는 거 우리 같이 해볼 건데요 제가 어, 지하철 플랫폼 영상을 틀어 드릴 거고요 플랫폼 영상 소리에 맞춰서 제가 명상을 읽어드릴텐데 눈을 감고 머릿속에 원숭이 승객들을 떠나보내는 그런 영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시 눈을 감아 주실까요? 당신은 지하철 플랫폼에 서 있습니다. 지하철이 플랫폼에 서서히 들어옵니다. 지하철에 타고 있는 것은 원숭이 승객들입니다 지하철이 플랫폼에 멈춰선 순간, 플랫폼은 엄청나게 시끄러워집니다. 하지만 당신은 그 지하철에 타지 않습니다. 열차가 떠나고 나서 플랫폼의 시끄러움을 점차 사그라듭니다. 열차가 떠난 플랫폼은 매우 조용합니다. 소리들이 다 갔나요? 네, 시끄러운 마음과 모든 소리들이 다 갔네요. 네, 어이 플랫폼 소리가 굳이 들릴 필요가 없죠. 어, 너무 잡생각이 올라왔을 때이 잡생각을 하지 말아야지라고 생각하는 것보다 실체화를 시켜서 갔다, 지워졌다, 없어졌다라고 어, 유형적인 상상을 하시는 것이 도움이. 많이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장염이 네. 네, 자꾸 올라서 힘드시다면 이렇게 머릿속 장염을 원숭이로 실체화시킬 수 있는 상상을 통해서 생각배비를 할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런데도 장염이 계속 올라오면 어떡하죠? 반은 루틴을 만들어서 머릿속을 비우고 호흡과 움직임에 집중할 수 있는 방법을 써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운동 선수들의 사례를 들으면서 조금 저희가 생각한 루틴이에요. 네, 그 루틴을 좀 같이 해보려고 저희가 스크린에도 좀 띄워놨거든요. 요거는 네. 우리 하얀 쌤이 같이 얘기하면서 어, 루틴을 해볼 텐데 실습하기 전에 하실쌤이 루틴은 어떤? 아 루틴 이제 좀 설명을 해 주시고 실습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는 어 본이 어, 긴장되거나 흥분할 때 저희가 어깨 붙이니 갑 갑자기 느껴질 때가 있잖아요. 저도, 저도 되게 그러거든요. 음. 지금 살이 뭉쳤어요, 뭉쳤어요, 긴장해서. <웃음> 저도 <웃음> 뭉쳤어요. <웃음> 빨리 하고 싶어요. <laughs> 네, 네 사실 루틴이 되게 뭔가가 정해져 있는 건 아니에요. 이건 제 스타일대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 스타일대로 하는 거니까 이걸 굳이 이대로 하시지는 않으셔도 돼요. 음. 네. 그래서 제가 먼저 시범을 같이 보이면서 해볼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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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제가 시범을 할 때가 쌤의 멘트를 네. 말씀해주세요. 편안하게 앉거나 서서도 네. 상관없어요. 네. 네. 손바닥을 목 뒤로 잡고 가운데 목 뒤를 잡아주세요. 네, 반대쪽으로 팔꿈치를 당겨주세요. 바, 반대쪽으로 팔꿈치를 잡고 보통 저희 스트레칭을 하면 왼쪽으로 당겨주거나 방향에 맞게 오른쪽으로 당겨주잖아요. 이거는 안할 거예요. 왜냐하면 이렇게 하는 이유는 몸의 긴장이랑 불안을 같이 느끼면서 스트레칭을 하는 느낌을 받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여기서 목이 굽혀지시면 안 되세요. 피시고 지금 팔이 땡겨짐이라 몸이 좀 땡겨짐을 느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또 해볼게요. 살짝 당겨주기만 해도. 네. 좋지? 세게 당길 필요 없으세요. 자, 그다음 내려주세요. 그 다음에 팔을 약간 털어주시면서 목을 한 바퀴 돌려주시고 반대쪽으로 천천히 그대로 돌려주세요. 네. 이거는 저만의 루틴 방법이에요. 이렇게 했던 이유는 사실, 팔꿈치를 잡고 옆으로 당기면 옆구리가 같이 당기잖아요 근데 이걸 같이 하면 정말 시원한 느낌만 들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어깨가 뭉치 되게 많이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같이 긴장을 느끼는 거예요. 최대한 긴장을 올리고 팔꿈치를 당겨주면서 팔이 팔쪽으로 긴장이 좀 이완되게 하면서 그 다음에 또 한, 목을 내리면서 목을 한 바퀴 돌려주면서 이완을 시키는 거죠. 네, 네. 이제 자리에 앉으셔도 돼요. 네. 네. 어, 소소하니까, 팔을 올리면, 배꼽이 보이게 된다는 거를 제가 잠깐, <laughs> <laughs> 만각했는데 네. 자, 여러분, 이게, 그러니까 팔을 올렸을 때, 여기 어깨가 당겨지면서, 몸이 긴장했을 때처럼 이렇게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올려준 다음에, 목을 돌리면서 내리니까, 긴장했다가 이완을 인위적으로 시켜서, 오히려 이완했을 때더 편해지도록 느끼게 하는 루틴인 것 같아요. 네. 그쵸? 이 루틴 방법은 사실 좀 저한테 집중하는 방법으로 제가 만든 거고요. 다른 곳에서는 영향을 조금 많이 줄이고, 오히려 저한테 집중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네. 이게 회사에서 하는 루틴일 수도 있거든요. 앉아서 하실 때 이렇게 살짝 당겨주는 거예요. 네. 유연성이 떨어지면 목뒤에 못 잡으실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그냥 이렇게 머리를 잡고 살짝만 당겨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팔을 올렸다 해서 어깨를 긴장을 줬다 정도만 느껴지게 살짝 당겨주시고 그 다음에 양 어깨를 크게 굴려서 내리고 고개를 이렇게 돌려주시면 네, 어깨가 긴장됐다가 네, 그런 풀어지는 네. 그런 걸 느낄 수가 있겠네요 네. 근데 회사에서 이쪽으로 모션을 취할 때 너무 집중될 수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제가 하는 루틴은 다리로 하는 루틴이에요. 밑에서 하면 안 보이니까. 네. 자, 여러분 앉아계시는데 다리를 앞으로 한번 쭉 펼쳐가지고 발 뒤꿈치는 땅에 대고 발끝을 내 몸쪽으로 쭉 당겨보세요. 네, 그럼 종아리 뒷근육이 늘어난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번에 반대로 발끝을 최대한 몸에서 멀리 네, 보내보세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몇번 당겼다가 늘렸다가 당겼다가 늘렸다가 하면서 저는 긴장을 좀 풀기도 해요. 네, 네. 여기서 또 많아요. 스트레칭으로 저희가 인터넷 보면 괜찮아요. 손목을 앞으로 당겨서 당기거나 또 팔꿈치를 안쪽으로 해서 본인이 제일 편하고 긴장하고 이완하고 할수 있는 걸 만들어가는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이 동작에 내가 의미 표현하는 거예요. 난 지금 긴장을 풀려고 이 동작을 하고 있네. 그러면 두 가지 효과가 있어요. 첫 번째는 긴장하고 있다는 걸 내가 알아주고 있는 거죠. 네. 예전에 우리가 긴장을 느꼈을 때는 긴장면안 돼. <laughs> 나는 안 떨려. <laughs> 괜찮아할 수 있어. 자, 이렇게 긴장하는 마음을 억압했거든요. 그런데 나 지금 긴장이 되고 있고 이걸 풀어주려고 이 동작을 하는 거다라고 일단 마음을 알아주는 거첫 번째 두 번째는 실제로 행동을 하면서 불필요한 잡생각들에서 오히려 행동으로 좀 시선을 돌릴 수 있게 되는 네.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루틴을 가지고 반복하면서 우리가 긴장감을 푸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 하이마는 공개방송으로도 진행을 해봤고 섹션을 상부로 나눠서도 진행을 해봤어요. <laughs> 어, 여기 오신 여러분들께서 에너지를 너무 좋게 나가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오늘 되게 에너지를 많이 받았습니다. 네, 2019년에도 좋은 기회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2019년에 저희 여러 가지 어, 이벤트를 기획하고 있는데 저희는 태 가슴 이라서 대규모로 안 하고 계속 이렇게 소규모로만 할 거예요. 네, 네 그때도 여러분들 같이 많이 뵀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프라인 외에도 우리 마음의 움직임과 느낀 점들 사연으로 보내주실 수 있죠. 네. 어디로 사연을 받고 있죠, 우리가? 네. H A Y E m o a m gmail.com입니다. 하 i and mom 네. g m a 입니다 그쵸, hi and mom g m a 로 어, 저희가 사연을 보내주시면 저희가 최대한 열심히 공부해서 어, 자료와 함께 스포츠 심리학, 기반의 솔루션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벌써 우리 마무리할 시간이에요. 어, 우리 오늘은 마지막 멘트를 같이 외쳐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 마무리 인사 멘트가 제가 오늘도 하고 성창하면 여러분들이 몸과 마음이 편안한 하루하고 외쳐주시면 되거든요. 오늘도 몸과 마음이 편안한 하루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하셨습니다. 아,